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는 사건일 뿐 아니라 기독교 역사의 새로운 출발을 선언한 사건입니다. 이 성령의 강력한 임재는 십자가 사건 이후에 두려움과 절망 속에 있던 제자들과 성도들의 삶을 백팔십 도 변하게 했습니다. 누가는 이 놀라운 성령 강림 이후 사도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성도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눈빛이 달라지고 있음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들은 성령이 임하기 전까지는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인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더더욱 주님의 만찬을 기억하며 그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묵상한 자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통해 우왕좌왕하던 그 삶에서 이제 변화된 모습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초대교회는 몇 사람이 중심이 되어 핵심 가치와 vision statement를 만들어 교회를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순절날 임한 강력한 성령을 통한 출발이었고 새로운 역사의 시작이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사도들의 변화입니다. 그들은 삼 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니면서도 늘 의심하고 자신이 없었고 늘 세상적 자리에만 욕심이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더더욱 십자가 사건 이후에 그들은 깊은 절망의 자리에서 숨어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지만 단 한 번도 누구에게 말씀을 전해보거나 가르친 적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 강림은 그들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그리고 제자를 세우는 자로 변화시켰습니다. 이 사도란 아포스텔로스라고 하는 그 헬라어의 뜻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이나 주님이 직접 보낸 칠십 문도 성도들과 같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들의 가르침은 자신들의 철학이나 어떤 사상, 그 학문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친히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가르치는 바로 그러한 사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가르침의 구체적인 신뢰가 사도행전 이 장 성령 강림 직후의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됩니다.
베드로는 이 설교를 통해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요엘 선지자의 그 예언이 성취된 사건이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을 믿고 회개할 때 구원이 임한다라고 하는 놀라운 복음의 메시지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강림 이후에 사도들이 가르쳤던 전부였고 지금도 강단에서 외쳐지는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왜 사도들의 가르침이 이렇게 중요한지 주님은 승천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십구 절은 제자를 삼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이십 절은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에 대해서 주님이 명하셨던 것을 제자들은 기억하고 그 근거로 구속의 완성을 위해 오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성도들에게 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은 다시 보냄을 받은 자로 땅끝까지 나가 제자를 세우는 일에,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일에 쓰임받았던 것입니다. 교회의 이 선교적 사명은 성령의 도우심 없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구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특별히 강단에서 선포되는 그 말씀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 그리고 다시 오심에 대한 살아있는 말씀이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얼마 전 프랑스 칸느 영화제에 한국 최초로 남자 주연 배우상과 감독상을 동시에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영화 한 편을 찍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소모되고 그 대사를 위해서 밤잠 안 자는 그 노력하는 배우들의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영화나 드라마는 사람에게 감동은 줄 수 있지만 죽은 영혼을 살리고 구원시키는 그런 복음의 능력은 줄 수 없습니다. 따라서 목회자와 사역자들의 이 설교 한 편을 위한 수많은 시간의 준비와 그 기도의 씨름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그리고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을 위해서 정말 성도들의 간절한 중보가 필요한 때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베드로를 위시해 사도들의 가르침은 죽음을 각오하고 핍박 속에서 바로 십자가의 복음을 외쳤습니다. 누가는 사도들을 적대시하며 그들의 가르침이 예루살렘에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켰는지에 대해서 두려움에 빠진 유대인의 입술을 통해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통한 복음의 역사가 예루살렘 성 안에 가득 찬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위협을 하고 협박을 해도 사도들은 목숨을 담보로 성도들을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유대인들이 회심하는 놀라운 부흥의 결과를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구령의 열장이 얼마나 예루살렘에 가득 찼는지 바로 이 본문은 그들을 핍박했던 유대인의 입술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증거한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복음의 역사입니까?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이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사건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한 이 폭발적 회심의 역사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더 이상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을 주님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무서운 핍박이 그들에게 임했고, 그리고 그 핍박과 함께 주님은 성도들을 땅끝으로 흩으셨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감람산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 강림 이후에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은 성도들은 스데반의 순교와 함께 전 세계로 흩어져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사도들처럼 그들도 보냄을 받은 자로 땅끝을 향해 나갔던 것입니다. 사도들은 현장에서 고아와 과부들을 돌보는 일까지도 포기하고 일곱 집사들을 세운 후 자신으로 오직 기도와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는 일에 주력했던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생활고 때문에 또 하나의 직업에 뛰어드는 많은 목회자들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그들에게 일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더 많은 시간 말씀과 기도에 씨름할 수 있도록 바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와 그리고 물질로 그들을 도와야 할 것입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은 초대교회 성도들을 오순절에 임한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자신들만의 축제로 여기지 않고 한 영혼이라도 제자 삼기 위해서 성 밖으로 흩어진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사로잡힘이 없는 사도들의 가르침은 이런 놀라운 부흥 그리고 생명의 역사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이제 우리는 주일에 선포되는 설교 한 편 듣는 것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경험했던 그런 부흥과 생명의 역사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 때문에 우리는 이제 깊은 영적 잠에서 깨어나 성령의 충만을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보냄을 받은 자로 땅끝까지 지금도 절망하고 두려움 가운데 있는 많은 이들을 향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에 사로잡혔던 그 사도들의 가르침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나가 이웃에 대한 구제와 전도는 물론 모일 때마다 주의 만찬을 통해서 그 십자가의 구속을 묵상하는 놀라운 공동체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구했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이제 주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고 일터에 보냄을 받은 자로 세상에 나가서 부활의 주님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그 사도들의 그 놀라운 변화는 성도들을 가르치고 제자 삼는 일에 주력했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씨름했던 사도들의 그 열매가 이제 예루살렘과 그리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놀라운 부흥의 역사로 나타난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강단에서 선포하는 주의 종들과 이제 말씀을 들고 땅끝까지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기도했는지 깨닫게 하셨사오니 저희들 부르짖는 중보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남은 한 주간 이 세상을 향해 보냄을 받은 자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